샬롬, 원두막 성경 공부 66일 성경 길라잡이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공부하는 것은요, Romans, 로마서에 대한 공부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시간은 딱 10분 안에 마치기 때문에 우리 정신없이 한번 같이 말씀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자, 66일 성경 길라잡이는요, 세 가지 목적을 갖고 합니다. 첫째, 하루에 성경책 한 권 공부하는 시간. 코로나 바이러스 기간 동안, 그래서 66일 동안 성경 일독을 마치는 시간. 누구든지 혼자 성경 공부할 수 있도록 제 열방교회 홈페이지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로마서. 로마서의 저자 누굴까요? 우리는 보통 바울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바울을 얘기하지만 사실 바울의 이야기를 대신 기록하여 적은 사람이 넥삼은 더디오라고 하는 분이죠. 로마서 16장 보면은 바울이 마지막에 복음서에 쭉 수고하신 분들을 이름을 적어놓고 칭찬해주고 기억하라고 얘기하는데, 로마 16장 21절 보니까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무난하면서 그가 실제로 글을 썼던 인물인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로마서는 누구에게 복음을 들려주기 위한 청중이 누구였을까? 로마서 1장 7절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즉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죠. 이 복음을 증거한 때가 언제였을까? 우리 보통 그 장소는 3차 전도 여행이었을 때에 고린도에서 바로 로마서를 기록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1차 때는 갈라디아서를, 2차 때는 데살로니가전서와 후서를, 3차 때 고린도전서 후서, 그리고 로마서를 기록하게 되는데, 바로 고린도에서 3차 전도 여행에 항상 로마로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가지 못하는 심정으로 적어놓은 책이 로마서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로마서는 고린도에서 기록이 되고, 그는 고린도에서 로마를 가지 못하고 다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마게도냐를 지나서 드로아를 지나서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인들 장로들과 함께 인사하고 다시 예루살렘에 와서 고생고생하면서 복음을 증거하러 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은 이 로마 교회에 대한 질문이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에베소나 마게도니아나 아가에 있는 모든 교회들은 바울이 1, 2, 3차 전도 여행 때 개척해서 설립한 것이었는데, 어떻게 로마 교회와 연관이 되어서 로마에 가보지도 못하고 기록했을까라는 얘기를 합니다. 기본적으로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얘기하죠. 로마 교회에서 피신 나온 그들로 인하여 로마 교회를 알게 됐다고 얘기하지만 로마서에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성서학자들이 말하기를 로마서 15장에 있는 말씀 보니까 항상 바울은 로마로 가려 했었고 그것 때문에 막혔었는데 그래서 그는 결국 예루살렘에 마게도니아 아가에서 준 가난한 자들을 위한 연보를 갖고 가는 일로 마치게 되죠. 그러면서 founder를 사도행전 2장을 근거로 해서 얘기합니다. 2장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예, 오순절이라고 하는 유대인들 디아스포라가 지켜야 할 절기 때 그때에 두 가지 종류의 사건이 있었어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리고 예수님의 그 형제들, 어머니가 성령을 받는 사건이 있었고, 다른 한 곳에 있어서는 바로 오순절을 지키기 위하여 천하 각국으로부터 온 유대인들, 디아스포라가 있었는데, 그때 메데인, 메소포타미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지역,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우리가 1차 전도 여행이었었죠. 소아시아 바로 우편 쪽에 있는. 그리고 갑바도기아 말고 애굽과 및 구레네, 리비아, 바로 북아프리카에서 온 사람들 뿐만 아니라 로마로부터 온 모든 사람들, 그들이 오늘 이 성령의 역사를 목격하게 되죠. 사도행전 2장 30절 보니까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나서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들 회개하고 그리고 세례받고 죄 사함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바로 이때 이 사건 뒤에 각자가 살고 있는 도시로 돌아가서 교회를 세운 것이 로마 교회가 아니었을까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제가 뭘까요? 우리가 저는 justification, 바로 칭의를 얘기하는데, 사실 이 정확하게 이 뜻을 뭐라고 있냐? 우리 성도들에게 얘기해주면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고 이제 내가 의로워졌음을 선언받는 것이죠. 법적 용어입니다. 이 말씀에 대한 근거는 로마서 8장 1절이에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법정에서 not guilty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사실 justification을 좀 더 정확하게 성경적으로 얘기한다면 justification by faith. 이따 나중에 성경 구절을 얘기하겠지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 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신칭이라는 단어가 있고 이신득의, 득이라는 단어가 한자 잘못되어 있는데 좀 구별할 수 있죠. 이신칭의 그러면 하나님 편에서 내가 너를 이제 의롭다 여겨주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얘기한다면, 이신득이 사람 편에서 내가 의롭다함을 이제 받게 되었다, 얻게 되었다 같은 의미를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좀 재밌는 포인트는 우리가 마태복음 얘기할 때에 마태복음의 위치를 신약의 첫 권으로 얘기한 이유가 우리가 알고 있는 39권의 이 구약에 있는 율법적인 유대인의 정서를 가장 잘 예수님과 이렇게 접목시킬 수 있는 브릿지로 마태복음을 편집자가 결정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아브라함부터 족보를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유대에 있는 구약에 있는 70번, 50번 넘게 구약 성경을 인용한 것도 마태복음이었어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한다면, 로마서요. 로마서가 사실 순서로 보면 3차 전도여행 때 쓰여진 책이지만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리고 역사서, 사도행전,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서신서, 바울 서신과 일반 서신과 요한계시록까지 가는 것에 연결할 수 있는 연결점을 로마서로 결정했다는 것이죠. 왜요? 로마서는 바로 복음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쓰여진 책이라고 한다면 서신서 같은 경우는 이미 크리스찬이 된 사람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더 확신을 주기 위하여 쓰여진 책들이고, 그렇다 보니까 로마서, 이 복음이라고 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칼 바르트나 마틴 루터가 아주 소중히 여겼던 이 justification의 부분들을 잘 연결고리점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의 구절 보면 참 재밌어요. 1절부터 16장까지 있는데 1절부터 17절까지는 서론이라고 한다면 8장까지는 죄인을 구원하시고 9장부터 11장까지는 유대인에 대한 관심, 12장부터 16장까지 전체는 바로 오늘 구원받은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라는 관심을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부터 8장 보면 인간의 타락, 하나님의 은혜, 그 다음에 justification, 그리고 나서 특히 8장 같은 경우는 성령으로 인한 통한 성화와 그리고 성도를 보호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되어 있고요. 9장 가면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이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구원의 계획 적혀 있는 것이죠. 강조로 얘기한다면 독트린, 바로 교리적인 문제, 민족적인 문제, 실천적인 문제가 있게 되고요. 어떻게 보면은 1장부터 8장까지는 믿음에 대한 강조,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희망을 두고 9장부터 11장에 대한 얘기, 그리고 크리스찬들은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러브에 대한 얘기가 기록되어 있을 수 있다. 특별히 이 책은 재밌는 건 뭐냐면 다른 성경책에 없는 신론, 기독론 뭐 이런 부분들이 나눠져 있지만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신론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의 진노나 아니면 의, 그다음에 영광, 그다음에 그레이스 이 부분이 다 기록이 되어 있는 책이고요. 특별히 우리가 갖고 있는 인간으로 본다 그러면 우리 인간의 타락부터 시작하는 기록, 죄에 대한 문제도 아주 잘 정리되어 있는 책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믿음을 누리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라는 것이고요. Key verse는 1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1장부터 16장 하면 귀한 memory verse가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3장 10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5장 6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7장 23절 24절 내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구원을 받았지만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두 개 계속 죄의 법과 성령의 법이 싸우고 있다. 8장 가면 성령의 역사를 얘기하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죄와 사망의 법이 너를 해방시켰다. 이제 10장 가면 이스라엘 백성을 두고 하는 말일 수 있어요. 물론 전체적인 맥락에 누구에게나 주는 말씀이지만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은 구원을 얻으리라. 12장 실천 부분에 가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그리고 나서 그 구체적인 예로 피차 사랑의 믿음 외에는 지지 마라. 그리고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멋지지 않습니까? Key verse. 아까 1장 16절 17절인데 조금 영어로 좀 설명은 더 좋죠. Gospel is the power of God. 이 복음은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예요. 우리 인간의 자격이 있는 게 받는 것이 아니죠. 한 가지 믿기만 하면. 로마서 1장 17절 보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조금 어려운데 영어로 보면 가장 클리어합니다. By faith from first to last. 처음부터 끝까지 구원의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는 그냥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뭘까요? 그렇습니다. 로마서 전체 보면 사실 로마서 안에 1장부터 11장까지는 독트린이고 교리고 12장부터 16장까지는 실천적인 것이라 얘기했다면 정말 누가 구원받았는가, 의로 말미암아 의로워졌는가, 우리가 말씀으로 확인될 수 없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세상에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 살아계시면 존재를 믿게 된다고 얘기하죠. 열방교회 캐치프레이즈가 이런 겁니다. 삶의 모든 것이 예배가 되는 교회. 삶의 모든 것이 예배가 되는 크리스찬. 구원받은 백성, 세상에 나가서 로마서 말씀을 갖고 구원을 선포하고 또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1장부터 16장, 1장부터 우리가 있는 8장, 9장부터 11장, 12장부터 16장, 이 세 가지로 구분해서 읽게 되면 정말 행복한 마틴 루터와 칼바트의 느낌, 그런 기쁨과 흥분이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샬롬! 네, 마치겠습니다.